안녕하세요. 저 지난 영상에서 Facebook 광고 계정 3번 정지당한 거 그거 퀵 업데이트 하려고요. 새벽에 연락이 와 있더라고요. 매미 많이 오네? 들릴래나? 네, 연락이 와 있었는데 계정 풀렸다. 자기네들이 비활성화 시킨 거 잘못한 것 같다. 미안하다. 라고 연락이 와 있어서 참 허무하기도 했지만 뭐 한편으로는 또 풀려서 예, 좋아서 바로 계정 지금 광고 돌린 상태고요. 반나절 정도 돌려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무런 뭐 이상은 없는데 그래도 긴장을 늦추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. 네. 그리고 최근에 광고 그 규칙, 뭐 정책 이런 게 좀 강화됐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혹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좀 찾아보시고 뭐가 바뀌었는지 아니면 뭘 조심해야 되는지 확인해보시고 광고 돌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네. 네, 일단 광고 풀려서 지금 기분 너무 좋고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